오늘 새벽기도 함께 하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사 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 삼백사 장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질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명기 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을 교독하실 때 제가 먼저 삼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네가 있기 전 하나님이 사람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큰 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었느냐? 어떤 국민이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였느냐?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서 인도하여 낸 일이 있느냐? 이는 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목전에서 행하신 일이라. 이것을 네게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교훈하시려고 하늘에서부터 그의 음성을 네게 듣게 하시며 땅에서는 그의 큰 불을 네게 보이시고 네가 불 가운데서 나오는 그의 말씀을 듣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사랑하신 고로 그 후손인 너를 택하시고 큰 권능으로 친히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며 너보다 강대한 여러 민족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너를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네게 기업으로 주려 하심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그때 모세가 요단 이쪽 해 돋는 쪽에서 세 성읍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과거에 원한이 없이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곳으로 도피하게 하기 위함이며 그중 한 성읍으로 도피한 자가 그의 생명을 보존하게 하려, 하기 위함이라.
하나는 광야 평원에 있는 베셀이라 르우벤 지파를 위한 것이요, 하나는 길르앗 라못이라 갓 지파를 위한 것이요, 하나는 바산 골란이라 므낫세 지파를 위한 것이었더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선포한 율법은 이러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모세가 증언과 규례와 법도를 선포하였으니 요단 동쪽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서 그리하였더라. 이 땅은 헤스본에 사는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속하였더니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그를 쳐서 멸하고 그 땅을 기업으로 얻었고 또 바산왕 옥의 땅을 얻었으니 그 두 사람은 아모리 족속의 왕으로서 요단 이쪽 해 돋는 쪽에 살았으며 그 얻은 땅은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의 아로엘에서부터 시온산 곧 헤르몬산까지요, 요단 이쪽 곧 그 동쪽 온 아라바니 비스가 기슭 아래 아라바의 바다까지이니라. 아멘. 예, 오늘 본문이 이제 삼십이 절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에서 하는 말씀은 이러이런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세상에, 그리고 그런 하나님을 체험하고도 살아남은 사람이 이 세상에 어디에 있느냐, 이런 투의 말씀인데, 이제 이런 식의 말씀을 통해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만이 참되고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삼십오 절 말씀에 보시면 이것을 내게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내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말씀을 하기 위해서 앞부분에서 이러이러한 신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삼십구 절에도 그와 비슷한 말씀이 있습니다. 삼십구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하나님 외에는 다른 참신이 없다라는 것을 모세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구약시대가 아니라 신약시대 이후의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보다는 잘 압니다. 예를 들면 삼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네가 있기 전 하나님이 사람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큰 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었느냐? 그리고 삼십삼 절에서 어떤 국민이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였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떤 국민이, 이 세상에 어떤 국민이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도 생존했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간접 경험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확실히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서도 생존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정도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어 주셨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런 표현을 빌어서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말씀드리겠지요. 이 세상에 그 어떤 신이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셔서 벌레 같은 우리를 위해서 죽게 하신 분이 어디에 있겠느냐. 이 세상에 어떤 신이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셔서 우리 속에 내주하게 하신 분이 어디 있겠느냐. 이 세상에 어떤 신이 우리를 위하여 천국을 예비하시고 살아 있을 동안에는 성령으로 인도하셨다가 죽어 세상을 떠나면 그 천국으로 인도하실 분이 어디에 있겠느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모세가 바로 이런 식의 설명을 통해서 강조하고자 했던 것, 그 하나님이 참되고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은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과연 하나님을 이런 분으로 인지하고 있는지, 우리도 모세처럼 정말 우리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되고 유일하신 분이시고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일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어떤 신도 어떤 신이라고 불리는 자들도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하고 또 감사하고 있는지를 한번 깊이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이 신명기는 신명기를 처음 시작할 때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을 허락받지 못한 모세가 모압 땅에서 이스라엘의 다음 세대에게 들려주는 말씀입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모세는 죽어야 하고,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는 모세가 아니라 여호수아의 인도를 받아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합니다. 모세의 유언과도 같은 말씀이죠. 우리가 우리의 자녀손들에게 죽음을 앞두고 그들에게 유언을 남길 때에 모세처럼 말할 수 있을까? 내가 평생 믿고 섬겨온 하나님만이 참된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저런 은혜를 주셨고 내가 성경을 통해서 경험하고 나의 삶을 통해서 경험한 하나님은 이러이러한 분이신데 이 세상에 그런 하나님과 견줄 대상은 아무도 없다. 오직 하나님 제대로 믿고 살았으면 좋겠다. 그게 이제 모세가 하는 말이고 또 우리가 우리의 자녀손들에게 해 주어야 할 말들이 아니겠습니까?
부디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선 하나님만이 참되고 유일하신 분이시다. 이 세상에 주님과 같은 분은 없다. 그런 분명한 고백을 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깨달으면서 우리가 우리의 자녀손들에게 분명하게 하나님이 이러이러 이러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참되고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해 줄 수 있는 근거가 우리 속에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생각보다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라고 물어보면 대답을 잘 못하신다고 합니다. 성경을 통해서 들은 것은 많이 있는데, 설교를 통해서 듣고 또 때로는 뭐 찬송을 통해서 고백한 것도 많이 있는데, 정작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라고 묻는다면 분명하게 말해주지 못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들어 있다는 것은 가슴이 아픈 이야기입니다. 뭐 물론 우리 새벽기도에 참여하신 분들이야 그런 분들은 없겠지만, 더 분명하게 우리 속에 이러이러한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이러이러 이런 일들을 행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내가 분명히 말할 수 있다. 하나님만이 참되고 유일하신 분이시다. 이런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말해줄 수 있는 근거가 확실히 우리 안에 믿음으로 자리 잡고, 그리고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담대하게 말해줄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모세가 처한 경우처럼 이제 생의 마지막 순간을 앞두고 유언처럼 그 말씀을 남기는 것이 어쩌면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잘 한번 생각해 보시면 자녀들을 키울 때도 우리가 이 말을 해 주어야 합니다. 자녀가 키울 때 해주는 말과 우리가 죽음을 앞두고 그들에게 해주는 말이 다르면 일관성도 없고 그들에게 받아들여질 리도 없습니다. 어릴 때는 공부해라, 신앙보다 학업이 더 중요하다, 세상에서 돈 더 많이 벌어야지, 그거 가르쳐주다가 우리가 죽어 세상을 떠날 날이 가까워오면 하나님 잘 믿으라, 일관성이 없습니다. 그런 말이 설득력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가르치는 것이 우리가 자녀들을 양육하는 최우선 순위가 되어야 하고, 우리 자녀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가장 그들에게 강조하는 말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 자녀들의 신앙을 담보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세상이 얼마나 험악한 세상이고 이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데, 우리가 부모로서 자녀들에게 혹은 어른으로서 다음 세대에게 끊임없이 하나님의 유일하심을 강조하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갈 것을 강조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자녀들의 신앙은 금방 허물어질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언제라도 우리 하나님을 분명히 그들에게 강조해 주고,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인생의 우선순위가 바로 하나님을 믿는 데 있다는 것을 끊임없이 강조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글쎄요, 뭐 이제 이곳에 계신 분들은 자녀들이 이미 다 장성한 분들도 많으시지만, 그래도 우리가 중심을 가지고 우리가 기회 있을 때마다 우리의 자녀손들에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우리 하나님 잘 믿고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최고의 가치가 된다는 것을 끊임없이 이야기해 줄 수 있게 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러면 그 하나님이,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이 참되고 유일하신 분이시라면 우리가 그분을 어떻게 사랑하고 어떻게 믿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과 그분을 바르게 믿고 섬기는 것은 또 다른 모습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라는 것과 그 사람을 위해서 사랑하는 것은 다른 일이듯이, 우리 하나님이 참되고 유일하신 분이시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과 그분을 바르게 믿고 예배하고 사랑하며 섬기는 것은 다른 이야기입니다. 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믿고 섬길 수 있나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 수 있겠습니까? 바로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말씀으로 다가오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것이 그분을 사랑하는 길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삼십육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너를 교훈하시려고 하늘에서부터 그의 음성을 네게 듣게 하시며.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말씀으로 다가오시는 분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게 듣게 하시며 땅에서는 그의 큰 불을 내게 보이시고 네가 불 가운데서 나오는 그의 말씀을 듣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듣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우리에게 뭐가 중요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듣는다라는 게 뭘 말하는 것입니까? 설교를 듣는 것을 말하는 것인가요? 예, 표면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듣는다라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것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온전히 듣지를 않습니다. 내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말씀이 있지요. 대개 그런 말씀들은 어려서 들었던 말씀, 내가 점점 성장해 오면서 아, 정말 이렇다라고 확신한 그 말씀인데, 때로는 그 말씀이 잘못되었을 수 있거나 혹은 편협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그것이 절대적인 진리인 것처럼 붙잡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 우리가 하나님을 존중하고 그분을 사랑한다는 것은 끊임없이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채워지는 것을 말합니다. 신앙에도 고정관념이 있을 수 있겠죠, 그죠? 신앙에도 고정관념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고정관념을 자꾸만 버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새롭게 채워지는 것이 그게 듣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감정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게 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를테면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용서의 말씀을 선언, 선포하시는데 내 마음속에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 때, 아, 나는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저 사람만은 용서할 수 없어. 감정에 사로잡힌 거지요. 하나님의 말씀보다 감정이 앞서는 것입니다. 그런 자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나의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채워지는 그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인데, 그런 측면에서 저와 여러분들은 말씀을 잘 듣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어제 총선을 치렀고 아직 결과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총선을 앞두고서 이 우리나라가 언제부터 이렇게 됐는지 모르지만 이 정치라는 것이 우리의 삶에 깊숙이 들어왔습니다. 정치가 들어오면 부모와 자녀 사이에도, 형제들 사이에도, 심지어 부부 사이에도 정치의 대화가 우선이 됩니다. 신앙보다 정치가 우선입니다. 정치를 위해서 신앙을 끌어들이는 거지요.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그렇지 않습니까? 정치 이야기만 나오면 싸웁니다. 뭐 같은 정치적 성향을 가진 사람들끼리야 아무 문제가 없지만, 정치적 성향이 다르면 부모 자식도 싸우고 형제도 싸우고 배우자도 싸우고 목사와 성도도 싸우고 성도와 성도 간에도 싸우고, 자기 생각이 너무 강한 거죠. 정치적인 측면에서. 그런 생각을 내려놓고 말씀으로 체험받아야 되는데, 자신의 정치적인 성향과 맞지 않는 그런 말씀을 들으면 말씀을 버려버립니다.
이게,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를 우리가 아셔야 되는데, 말씀을 잘 듣는 내 생각, 나의 고정관념, 나의 견해, 나의 감정, 그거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잘 들을 뿐만 아니라 순종하셔야 하지요. 우리 사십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 보시겠습니다. 사십 절 시작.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듣고 지키라. 그 말씀이죠. 듣고 지키는 것입니다. 듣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듣지 않고 지키는 것도 아니고, 듣고 지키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으로 언제나 살아가면서 참되고 유일하신 하나님을 바르게 사랑하고 바르게 믿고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로운 한날을 주시고 건강 주시고 생명 주시고 믿음 주셔서 우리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마음에 깊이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먼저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만이 참되고 유일하신 분이심을 확신하게 하여 주옵시고, 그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담대하게 확신 있게 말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 행하신 일에 대한 믿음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손들에게 하나님만이 참되고 유일하신 분이심을 바르게 가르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하나님 잘 믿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임을 끊임없이 말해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는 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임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게 하여 주옵소서. 내 속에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끊임없이 채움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그런 가운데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으로 잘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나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인생의 무거운 짐들은 주님께 맡겨드리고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평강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에 여전히 어려움이 있고 여전히 우리의 마음을 근심하게 하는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을 굳게 믿고 신뢰하며 감사로 살아갈 수 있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삶에서 경험하는 다양한 고통과 어려움, 또 고민과 걱정들이 많이 있을 줄 압니다. 하나님이여, 그 모든 문제를 주님께서 선히 해결하여 주옵시고 그 문제가 깨끗하게 해결될 때까지는 그 문제 속에서도 버텨낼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도 세상의 갑작스러운 사고나 질병이 우리 성도들을 공격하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보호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위에서 부어주시는 큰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제 어제 총선이 이제 치루어졌고 최종 개표가 이루어지고 있는 중에 있는 줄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무래도 여당 측의 승리로 끝날 것 같습니다마는 승리했다 해서 교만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은 패배한 쪽도 무엇이 그들을 패배로 몰아갔는지를 진지하게 돌아보면서 주님이여, 더 국민들을 위하고 나라를 위하는 정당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총선의 결과가 우리 모든 것을 합력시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나라를 더 나은 나라로 만들어갈지언정 더 어지럽게 하거나 더 혼란스럽게 하거나 하는 일이 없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혼란스러운 시대에 우리 한국교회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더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명을 잘 감당하여 이 땅의 수많은 사람들에게 참된 구원의 빛, 진리의 빛을 비추어 줄 수 있는 우리 한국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지금 의료계 사태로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과 또 우리 성도들의 가족들 중에서도 이제 수술을 해야 되는데 수술 날짜가 계속 밀리고 있는 분들도 계시고, 또 이 의료계 사태로 인해 직접적인 피해를 보고 있는 우리의 자녀들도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속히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국민의 건강을 담보로 하는 이런 일들이 다시 벌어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교회 사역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청춘대학 봄야유회가 있사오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우리 섬기시는 분들과 함께 참여하시는 분들이 안전하게 다녀오시고 기쁨 가운데 이 어, 봄야유회를 즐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새소식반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 가음정반, 바울반, 에벤에셀반, 파랑새반, 이 새소식반을 통해서 많은 아이들에게 주의 말씀을 바르게 가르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교회 허락하신 교회 분립개척의 비전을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우리 모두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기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원로 목사님을 비롯한 모든 파송 선교사님들, 우리 협력 선교사님들을 지켜주시고 양곤 그레이스 신학교를 주님께서 굳게 보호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돕는 교회와 기관들을 지켜 주옵시고 이 나라의 민족을 또한 지켜주시며 저 북한에도 자유의 봄날이 그날이 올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이제 우리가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